해마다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전주 한옥마을은 이제 전국적인 관광 명소가 되는데요. 전주 한옥마을에 자전거가 비치돼 새로운 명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원호 기자입니다.
나란히 줄지은 자전거가 시원스레 한옥마을을 내달립니다. 골목 구석구석을 누비며 자전거로 즐기는 한옥마을 여행에는 색다른 즐거움이 있습니다.
아, 걸어서 구경하는 것도 참 좋지만 자전거를 타면서 이렇게 하니까 건강에도 좋고 경치도 좋고 참 색다른 맛이 있어서 좋군요.
전주시가 완주 봉동에 둥지를 틀 예정인 자전거 업체로부터 기증받은 자전거를 경기전 앞 관광 안내소에 비치해 놓기로 했습니다. 우선 열 대로 시범 운영을 거친 뒤 내년 삼월부터는 백 대로 늘려 한옥마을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무료로 빌려줄 계획입니다. 전주시는 이 자전거가 이달 말에 조성이 끝나는 칠 킬로미터 길이의 한옥마을 둘레길과 함께 새로운 관광상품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옛날의 어떤 정취를 느끼게 하는데 자전거는 크게 분위기를 돋굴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함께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과 차로 뒤엉켜 복잡한 한옥마을 도로에서 여유로운 자전거 여행이 가능할지 우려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당장 자전거를 세워둘 곳도 마땅치 않습니다. 자전거 여행이 한옥마을의 새로운 관광상품으로 자리 잡도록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